에이, 귀찮아 진짜.
시간이 저 멀리 나에게
이게 뭐하는 짓일까 모르겠다 나는. 아유, 브레이크 잡아.
난 기억해 그 모습 바람을 가르는 시간을 넘어 내 귓가에 울리는 다가올 그날 아침에 어둠은 사라지고 바람에 실려온 꿈의 조각들 다시 선명해지는 내 안에 숨쉬던 너를 기억해. 희미한 기억의 속삭임은 별빛으로 내려와 귓가에 스치는 바람 되어 노래하는 멜로디.
민머루 캠핑장, 아니 민머루 해수욕장. 뭐 사실 목캠을 계획하고 예약을 잡아놨었는데요. 음, 제주도가 취소돼가지고 어차피 어, 수업 일정은 취소를 했고, 그래서 가까운 강화 민머루 해변 근처에 있는 카라반 하나 잡았는데, 와, 너무 추워가지고 도저히 오토바이를 타고 올 수가 없더라고요.
내 모습 기억해줘 영원히 달라진 이 운명 끝에서라도.
아니, 그나저나 제주도 어떡하냐?
음, 아니 근데 오히려 잘 된 거야.
그래,
제주도 눈 오던데.
클래식 이쁘네요. 클래식 삼오공. 아, 클래식 이쁘다.
뭔가?
어, 좋겠다.
아, 춥다.
클래식 삼오공. 소리는 메테오랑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. 근데 메테오는 이 패널이 이쪽에 빵빵하게 나와 있는데 얘는 이 부분이 날씬해가지고 기름통도 메테오는 좀 더 올라와 있어가지고 확 받았는데 얘는 약간 아래에 있는 느낌이었어요. 시승을 해본 건 아니고요. 제가 무슨 시승을 하겠습니까? 앉아만 봤거든요. 얘도 로우 시트 장착돼 있네요.